예, 승리의 그 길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성실하게 날마다 그 길을 가는 귀한 주의 군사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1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993년 미국의 콜로라도 대학교의 심리학자 앤더스 에릭슨이 발표한 논문에서 처음 등장한 개념입니다. 그는 세계적인 이 바이올리니스트와 그냥 아마추어 연주자 간의 실력 차이가 분명히 있는데 그것은 대부분 연주 시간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우수한 집단은 확실히 연습 시간이 1만 시간 이상이었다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즉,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1만 시간 정도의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그런 법칙이었습니다. 1만 시간 하루 3시간씩 투자하면 10년이 걸립니다. 하루 10시간씩 투자하면 3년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말이 정작 유명해질 수 있었던 것은 아웃라이어라는 책에서 인용됐을 때 유명해지게 됐는데, 이 책에서 인용할 때에는 1만 시간을 채우면 누구나 전문가가 될 수 있다라는 식으로 좀 왜곡이 되었습니다. 실은 이 전문가 그룹에서 확실히 확인되는, 그러니까 적어도 1만 시간의 집중이 이 전문가들에게 필요한 전제 조건이다라는 그 원뜻이 거기에 있었는데, 더군다나 이 1만 시간은 그냥 기계적으로 채우는 시간이 아니라 1만 시간 동안 deliberate practice, 그러니까 사려 깊은 훈련, 굉장히 의도된 훈련, 뭔가 부족한 부분을 잘 파악해서 이렇게 더욱더 보완하는 그런 훈련을 해야 한다는 말이었는데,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좀 더 편하게 그렇게 듣는 것이 사람의 욕심이라서 그랬는지 본뜻이 왜곡돼서 누구나 1만 시간 채우면 전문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회자가 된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속성입니다. 날마다, 그러니까 주의를 집중하는 것, 어떻게 보면 성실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이 필요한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날마다 계속되고 있는 그 순간순간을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실제 20세기 후반 클래식 음악계를 이끈 마에스트로, 지휘자 레너드 번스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를 연습하지 않으면 내가 알고, 이틀을 연습하지 않으면 아내가 알고, 사흘을 연습하지 않으면 청중이 안다. 실제로 클래식의 대가들은 하루라도 연습을 안 하면 확실히 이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을 확실하게 그렇게 느끼면서 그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오늘 바울의 에베소 생활에서도 이 날마다 영성이 눈에 띕니다. 이제 바울의 세계 선교 여행, 그 2차 선교 여행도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보시는 지도에서 고린도에서 이제 에베소로 이동을 했고, 에베소에서 이제 좀 있으면 가이사랴로 또 이동을 하겠지요. 이 에베소, 이 도착한 에베소에서 가장 먼저 한 것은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던 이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게 됩니다. 요한의 세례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주는 세례의 차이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이 요한의 세례를 누가는 이렇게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였다는 겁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돌아섬이죠. 어디를 향해서 돌아서는 겁니까? 바로 주 예수를 향해서 돌아서는 겁니다. 그런데 죄에 대한 고백을 했는데, 비우기는 했는데 온전히 채우지는 못한, 그러니까 방향을 돌아서기는 했는데, 예수를 향해서 서기는 했는데 예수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그 성령의 역사는 아직 체험하지 못한 그런 상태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죄된 상태의 심각성은 인지하고 그래서 고백했는데 아직 그 문제를 온전히 해결할 수 있는 주 예수의 은혜까지는 도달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새영광교회 목회자로서 갖고 있는 그 사모하는 마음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어떤 것인지 기억하십니까? 새영광의 모든 지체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말씀에 제대로 붙잡힌 예수쟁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제대로 예수에게까지 도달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우리 새영광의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가다가 아니 가면 아니 가면 못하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찾아보니까 반도이패라는 그런 한자어도 같은 의미이더라고요. 죄된 상태, 뭔가 문제가 있는 것까지는 감지하고 인정했지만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붙잡히지 못한 상태는 죽기는 했는데 부활하지는 못한 그런 상태, 어쩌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로 인해서 죽었다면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 예수 꼭 그분께 붙들려서 부활의 열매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도 저도 아니어서 가랭이 찢어지는 진짜 제일 불쌍한 사람 되지 말고 제대로 사려 깊은 훈련으로, 그러니까 의도가 있는 그 훈련, 그것을 날마다 집중되어 있는 그런 삶의 자리로, 자세로 은혜에 풍덩 빠지는 삶, 그것 살아야 되지 않겠냐는 겁니다. 바울은 어디를 가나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어떤 마음입니까? 자신이 확인한, 자신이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나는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사는 그 은혜를 자기만 경험하고 자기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서 전파되는 복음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씀에 붙들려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 그것을 살기를 바랬다는 겁니다. 오늘 저도 같은 마음으로 우리 새영광의 모든 지체들이 그렇게 예수의 붙들린 삶을 기대하면서 이 바울의 에베소 행적을 쫓아가 보려고 합니다. 한번 함께 집중해 봅시다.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바울은 항상 그랬었던 것처럼 유대인들이 모이는 그 회당에 먼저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놓습니다. 석 달이라고 합니다. 90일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그들의 마음 문을 두드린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제대로 대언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그 마음을 보여주십니다. 요한계시록 말씀 함께 읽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렇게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 그 성령님 지금도 함께하고 계셨지만, 그렇게 두드렸지만 결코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이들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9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마음 굳어서 순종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복음을 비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체된 교회의 원인을 한번 추적해 보면 동일하게 확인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은혜가 없어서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진 그런 상태입니다.
은혜가 없으면 교회가 아무리 많은 프로그램을 하고 성경 공부를 많이 하고 뭔 일을 해도 무슨 행사를 해도 불평, 불만, 왜 이런 거 쓸데없는 거 하는 거야, 이런 투정들이 분출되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돌 같은 마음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면 돌같이 딱딱한 마음이 살처럼 부드럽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새영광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에게 어떻게든 은혜를 끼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은혜를 끼치는 것은 사람의 능력과 노력에 달린 것이 아니더라고요. 성령이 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일하셔야 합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일하심, 성실하게 날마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붙들려 있을 때, 그런 반응이 임할 때 진짜 돌 같은 마음이 살처럼 부드러워지는 것. 에스겔 말씀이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에스겔 말씀이 선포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저히 마음이 살같이 부드러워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돌처럼 딱딱할 수밖에 없는 상황과 조건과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말씀은 살처럼 부드러운 그 마음을 약속하십니다. 날마다 신실하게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전히 반응할 때 우리의 돌 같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으로 변화되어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돌 같은 마음이 있으십니까? 도저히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은 꿈에도 꿀 수 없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붙들고 의지하고 따라가고 붙들린 그 약속에 붙들린 삶을 살아갈 때 진정 말도 안 되는 그 부드러운 마음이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에베소에서도 그 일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계속 확인하는 것처럼 바울이 복음을 선포할 때 받아들이고 거절하는 그 구별이 일어납니다. 호불호가 일어납니다. 벌써 확인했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제는 바울이 그 패턴을 익숙하게 여긴 것 같습니다. 전에는 복음을 거절하는 이들 앞에서 발에 먼지를 떤다든지 옷을 떤다든지 비장한 포기 선언을 하고 돌아섰는데 오늘 에베소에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저 저들에게도 또다시 기회가 있다면 있겠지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지 그저 자연스럽게 무대를 옮겨서 자신의 사명을, 말씀이 전해질 만한 그곳에서 자신의 사명을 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9절 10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죠?
구분을 인정하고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합니다. 두 해 동안, 아까 석 달 했던 것을 이제는 무대를 옮겨서 두 해 동안 날마다 착실하게 사명을 감당하니까 뭐라 말씀합니까? 주의 말씀을 거기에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듣더라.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이 9절 10절 말씀에서 오늘 메시지의 중심이 되는 세 가지 단어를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두란노 서원과 날마다 주의 말씀, 이것입니다. 두란노 서원, 날마다 주의 말씀. 자, 먼저 두란노 서원. 두란노라는 이름 우리에게 낯설지 않습니다. 낯익으실 겁니다. 가장 낯익은 것은 출판사 이름이죠. 그죠? 네. 두란노, 또 뭐 여러 가지 뭐 서점도 있고 뭐 카페도 있고 그럴 겁니다. 그런데 이 두란노 서원이라는 단어가 풍기는 이미지가 실은 원래 가지고 있는 의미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이미지하고 사실은 좀 다르다는 겁니다. 먼저 두란노라는 이름이 독재자라는 뜻입니다. 실은 이름 자체가 그다지 좋은 어감은 아닙니다. 왜 이런 이름이 붙었을까? 아마 이 장소의 소유주가 불리는 별명, 그런 것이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독재자라는 그런 별명이 붙은 사람이 갖고 있는 어떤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 또한 두란노 서원 하면 이 서원이 주는 이미지 때문에 무엇인가 굉장히 고차원적인 학문적 연구가 이루어지는 뭐 그런 학교, 그런 강의실로 느껴집니다. 그런데 서원이라고 번역된 이 스콜레가 문자적으로는 여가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고대에 아무래도 뭔가를 배우고 연구하는 것은 그것도 유력한 사람들의 유희에 가까웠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그런 단어가 불렸던 것 같고, 그 말이 학교 강의실과 같은 그런 장소를 뜻하는 말이 된 겁니다. 실제 영어의 스쿨이 오늘 이 서원할 때 스콜레에서 오게 된 말이라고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1세기 당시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시간적 배경은 1세기지 않습니까? 1세기 당시에 평민들이 이 귀족 문화를 흉내내는 현상이 두드러졌기 때문에 흔히 볼 수 있는 작업장, 이 작업장도 스콜레라고 그렇게 불리는 예가 많았다고 합니다. 이 바울 선교의 경제적인 상황과 꼭 그의 말을 듣는 청중들의 사회적 지위들을 종합해서 고려해 보자면 이 두란노 서원의 이 스콜레는 그 평민들이 부르는 이 작업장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실제로 만약에 말 그대로 스쿨레가 그렇게 강의실, 학교 같은 그런 시설이었다면, 이 두란노 서원이 그런 시설이었다면 날마다 그 강의실을 빌려서 진행하기에는 너무 비용이 많이 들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인 작업장이었을 것이다라는 추정을 하는 겁니다. 또 이 두란노 서원이 실제 이 작업장이었을 것이라는 주장을 돕는 또 하나의 근거가 있습니다. 오늘 19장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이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놀라운 이적들이 일어납니다. 그 장면이 11절 12절에 증언되고 있죠. 함께 읽겠습니다. 11절 12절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지금 이 두란노 서원에서 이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함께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왜 앞치마와 손수건 이런 것들이 등장했을까? 바울이 텐트 메이커였잖아요. 장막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장소가 바울이 가죽을 이용해서 작업하는 작업장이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이곳에 있어서 이 부분에서도 유추해내는 겁니다. 결국 두란노 서원은 어떤 장소였습니까? 현실과 괴리가 있는 거룩해 보이는 말씀 연구를 높은 학문으로 연구하는 그런 장소였을 가능성보다 땀이 서려 있는 삶의 현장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도 날마다 숨 쉬는 그곳, 땀이 배어 있는 그곳에서 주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을 강론하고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함께 은혜를 누리는 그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큰 권능이 있는 말씀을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묵상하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붙잡혀 살아가는 일이 펼쳐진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난주에도 확인한 것처럼 말씀에 붙잡혀 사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붙잡혀 사는 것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날마다. 어디서요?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에베소의 선교 현장에서 바로 이 날마다 삶의 현장에서 주의 말씀에 붙들려 살아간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교회 부흥과 함께한 이 교회의 주요한 활동 중에 하나가 바로 각 가정마다 방문해서 예배하는 심방입니다. 제가 어릴 적 어른들의 심방을 기억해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같이 똑같이 빠글빠글한 파마 머리를 한 어머니들이 하나같이 똑같은 여전도의 가방을 들고 이 집 저 집을 방문해서 둥그렇게 앉아서 엉덩이를 실룩실룩하면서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는 그런 모습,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많이 지나서 세상이 변하고 사람들의 생각, 생활 패턴들이 변화되다 보니까 이제 심방을 꺼려 하십니다. 물론 아직도 집에서 예배하는 것, 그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가가호호 방문 심방을 하면 목사님 덕분에 집안 대청소를 했다고 그렇게 고마워들 하십니다. 부임하고 최대한 가가호호 방문 심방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가정으로 찾아뵙지 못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초대해 주시면 얼마든지 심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교역자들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확실히 더 많은 분들이 가가호호 방문하는 심방은 좀 부담스러워 하십니다. 그것이 요즘의 세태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삶의 현장, 그러니까 바쁘고 분주한 그 자리에서 이 날마다의 영성으로 좀 말씀에 붙들려 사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일상을 방해하지 않는 선에서 방법을 고안해 봤습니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그 주간부터 이 교회 주변으로 시작해서 자전거 심방을 시작했습니다. 정기 심방이 정식으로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전하고 축도까지 해드리는 확실히 이렇게 형식을 갖춘 예배를 드렸다면, 이 날마다 일하는 일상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삶이, 그것이 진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다라는 그 메시지를 전하고 또 그런 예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목사가 그저 갑자기 나타나서 말씀 카드 전해드리고 기도해드리고 드링크 음료 하나 던져드리고 도망갑니다. 아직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주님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계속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혹 목사가 일터를 몰라서 나를 찾아오지 못할 것 같은데 난 좀 찾아왔으면 하는 마음이 계신 분들은 우리 부목사님하고 전도사님께 말씀해 주시면, 살짝 귀뜸해 주시면 제가 한번 잘 찾아가 보겠습니다. 많이들 놀라시기도 하고 한편으로 감동하시는 눈치입니다. 근데 실은 그렇게 제가 파이팅! 하고 돌아설 때 제 뒤에 이 목덜미에 전율이 막 넘쳐 흐릅니다. 왜? 그 삶의 자리에서 예배하실 것을 기대하기 때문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는 오늘 한번 보는데 남자분들 너무 멋있고 우리 여성도분들 너무 이뻐요. 그 삶의 자리에서 그렇게 웃을 수 있는 것.
말씀의 방문에 감동하고 그렇게 은혜 받을 수 있는 거. 방문했는데 사진 못 찍은 분들 계세요. 제가 너무 도망쳐 나오느라고 잊어버려가지고 사진 못 찍은 분들 계시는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거룩한 주일, 거룩한 예배당에서 주님께 예배하는 것, 그것도 참 소중한데 그 예배를 시작으로 내 삶의 자리에서 항상 말씀에 붙잡혀 사는 그 삶의 예배가 참 소중하다는 것. 날마다 날마다 함께 하시는 그 주님, 가장 좋은 것으로 먹여주시고 입혀주시는 그 주님을 이 예배당에서만 만나는 게 아니라 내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것, 바로 그것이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를 경험한다는 사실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day by day. 우리 오늘도 찬양했잖아요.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볼지라도, 어려운 일이 그렇게 보일지라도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항상 날마다 좋은 것 주시도다. 다른 것이 아닌 말씀으로, 부족한 종을 통해서 허락하시는 그 말씀의 은혜로 붙잡혀 살 때, 그렇게 주의 말씀으로 일깨우실 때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그것을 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신앙을 붙든다고 붙드는데 뭔가 빡 하고 오는 어떤 이런 감동, 뭔가 확 일어나는 이런 일들이 없어서 너무 답답하십니까? 너무 더디어요? 주의 역사는 분명히 더딜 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두 해 동안 날마다 능력의 말씀을 집중해서 말씀에 제대로 붙들릴 때 주의 은혜가 찾아온다는 겁니다. 물론 바울의 이 두란노 서원에서 일어났었던 것처럼 놀라운 신비한 역사가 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두 해 이상을 계속해서 기다리는데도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더욱 끈기가 필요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하는 그 영성 속에서 끈질김까지 필요하다는 겁니다. 시편 말씀과 갈라디아서 말씀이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바울의 손길이 스친 그 앞치마와 손수건의 능력이 묻어나게 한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 치유가 일어나서 거기에 우리가 시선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이 가능하게 했던 말씀, 그 말씀이 바울의 손길에 묻어있을 때 그때 진정 예수쟁이로 얼마든지 살아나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과 행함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말씀에 붙잡혀 살아갈 때 진짜 그 찬양이 얘기하는 것처럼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 평화, 안식, 진정 우리에게 필요한 영적 부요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왕 예수 믿는 것 제대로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1년 365일 중에 겨우 52주 7분의 1만 은혜로운 삶 살면 되겠습니까? 이곳에서만 하나님이 임재하신다고 제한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내 삶의 자리에서 오늘도 함께 하시며 말씀에 붙잡혀 있을 때 놀라운 능력으로 은혜의 은혜를 부어주시고자 오늘도 그렇게나 애타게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예수님께 반응하시지 않겠습니까? 이곳에서 아멘으로 끝나지 마시고 삶의 자리에서 진정 그 삶의 자리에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한 새영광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혹 시간이 좀 걸릴지라도 주의 말씀에 붙잡힌 삶, 회개의 세례에서 주의 예수의 세례로 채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삶의 자리에서 일상에서 은혜 충만한 삶으로 담대하게 확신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어려운 일로 넘어지는 것이 아닌 주님의 말씀으로 그 자비로운 손길을 느끼게 하옵소서. 귀하신 주님께서 날 붙드시는 것을 확실히 누리게 하시고 주께로 날마다 날마다 더 가까이 그 영생의 복을 받고 누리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